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잡스러운 지식을 전하는 잡지왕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도수가 센 술이 그렇지 않은 술보다 숙취가 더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 주변을 보면 도수가 그리 높지 않은 와인이나 맥주, 막걸리 같은 술의 숙취가 꼬냑이나 위스키 같은 도수가 높은 술보다 심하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 심리적 요인에 따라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도수가 높은 꼬냑이나 위스키가 도수가 낮은 와인이나 막걸리보다 숙취가 덜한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이야기를 하기 전에 술을 두 종류로 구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양조주와 증류주로 말이죠. 기본적으로 술은 양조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양조주들은 와인이나 맥주 그리고 막걸리 같은 술이 있는데요. 양조주는 효모균이 주재료에서 생성하는 당분을 먹고 알코올과 탄산을 뿜어내는 과정을 거쳐 만들어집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양조주인 와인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예로 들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수확한 포도에 효모를 섞어 발효를 시킵니다. 그러면 효모가 포도 속에 들어있는 당분을 먹게 되는데요. 이후에 효모가 알코올과 탄산을 뿜어내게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알코올을 함유한 양조주, 즉 와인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알코올을 내뿜는 과정에서 에탄올뿐 아니라 우리에게 해로운 메탄올까지 발생이 된다는 건데요. 아시다시피 메탄올은 실명을 유발할 수도 있는 유독한 물질입니다. 또한 섭취하면 두통이나 숙취를 유발한다고 알려진 알데히드도 이 과정에서 같이 만들어집니다. 이처럼 양조주는 제조 과정에서 사람이 먹어도 괜찮은 에탄올을 만들기도 하지만 유독한 물질인 메탄올과 알데히드까지 같이 만들어내는 것이죠. 이렇게 유독한 요소들이 제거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와인이나 막걸리 같은 양조주들이 낮은 도수에도 불구하고 숙취가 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에탄올만 남기고 메탄올과 알데히드 같은 유독한 요소를 없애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자연히 들게 되는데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끓이는 거죠. 즉 증류입니다. 증류를 하면 어떻게 메탄올과 알데히드를 제거할 수 있을까요? 물의 끓는 점은 백 도입니다. 이에 반해 먹어도 괜찮은 에탄올의 끓는 점은 칠십팔 점 삼 도고요. 실명을 유발할 수도 있는 메탄올은 육십사 점 칠 도에서 끓기 시작합니다. 두통이나 숙취를 유발하는 알데히드는 이십 점 이 도에서 끓기 시작하죠. 자, 그러면 이제 양조주를 끓여보겠습니다. 우리가 즐겨 마시는 와인을 예로 들어보죠. 와인을 끓이기 시작한 후 온도가 이십 점 이 도가 되면 우선 알데히드가 증발해서 날아갑니다. 그리고 육십사 점 칠 도가 되면 메탄올이 제거되죠. 이후 칠십팔 점 삼 도가 되면 에탄올이 끓여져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을 바로 증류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이 상황에서는 와인을 증류하였으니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꼬냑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즉, 포도를 발효라는 과정을 거쳐 와인이 만들어지고 와인이 증류라는 과정을 거쳐 꼬냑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러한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증류주인 꼬냑은 우리에게 해로운 성분인 메탄올이나 알데히드가 제거된 상태이기 때문에 도수가 올라가더라도 양주주인 와인에 비해 숙취가 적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유독한 요소들이 빠진 증류주라 하더라도 위험 요소는 있습니다. 증류 과정에서 알데히드를 제거한 알코올을 마시더라도 우리의 간이 에탄올을 아세트알데히드로 바꾸기 때문이죠. 아무리 증류주라도 어느 정도 이상 마시면 건강에 좋을 일이 없다는 말입니다. 지금까지 도수가 높은 위스키가 어째서 도수가 낮은 와인보다 숙취가 적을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무리 숙취가 없어도 지나친 음주는 건강에 좋지 않다는 점도 같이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